우와, 구름 배너, 어, 이런 장식 같은 걸 파네요. 이 배가 제일 마음에 들어. 너무 독특하게 생겼어. 어, 그러네. 이거 너무 신기하네. 완전 마음에 들어. 어, 합의. 이거 대화가 안 되네. 수상한 사람. 이백오십 골드를 내면 집으로 보내줄 수 있어. 어, 아니요, 괜찮아요. 향기가 나나요? 여기 공기 중에 향신료가 가득해요. 내일 의사 선생님을 보러 가야 해. 인어쇼를 보면 좀 안정되려나? 그렇지만 내가 추파를 던지는 거라 생각하면 어떡하지? 겨울은 우울한 계절일 수 있지만 이런 축제 덕분에 좀 더 밝게 지낼 수 있지. 음, 루피니 원작이라고? 나쁘진 않네. 이 작품은 천이백 골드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어, 아니요. 어, 여기 뭔가 신기한 것들을 판다. 자, 잠깐만요. 저기도 뭐 파는 것 같은데. 아우, 생선 타코 이거 만들기 어려운 거라 가지고 그런지 되게 비싸네. 오리깃털? 이거 오리깃털 필요한 거 아닌가? 어딨지? 어디 필요했었는데? 아, 그래. 여기 있다. 오리깃털 하나 사고. 음, 연어정찬. 무슨 벌고기가 구백 원이나 해? 엄청 비싸네. 깨구리 석상, 묘비. 이거 꽃갈모자 이쁘다. 아, 이거 사면은 도끼 업그레이드 못하는데. 에이, 여기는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오니까. <laughs> 귀여운데? 이쁘다. 도끼는 업그레이드 하려면 조금 걸리겠네요. 이게 끝인가? 어, 여기 밑, 여기 가는 길이 있네.
응? 오, 우와. 오, 인어쇼가 굉장히 화려하네요. 오, 오, 눈부셔. 안녕. 음, 멋진 공연이었다. 음, 뭐지? 앵콜, 앵콜! <laughs> 한 번도 못 봐요? 잉, 아쉽다. 좋은 공연이었다. 자, 바로 집으로 돌아갑시다. 아, 아니야. 직접 걸어갈게. 안녕. 어차피 집 가기 전에 들릴 때도 있고, 요거, 요거 갖다 줘야 되기 때문에. 갔다가 가야 되니까. 음. 붉은 양배추만 있으면 되겠네요, 이제. 붉은 양배추. 이건 또 어디서 구하는 아이템인고. 어, 빨리 자자. 자, 안 돼, 빨리. 휴! 간신히, 간신히 침대 속으로 들어갔네요.
내일 마법사의 생일이 있네요. 마법사 뭐 좋아하지? 태양의 정수나 공허의 정수, 그리고 보라색 버섯? 또 무슨 슈퍼 해삼 같은 좀 독특한 아이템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상자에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 있는지. 응, 요거 하나 주면 되겠다. 태양의 정수 하나 챙겨두고. 안녕 느티. 계란 고마워. 노른자가 정말 놀라운걸? 내 최고의 오믈렛이 될 거야. 선물 마음에 들면 좋겠어. 거스. 냉장고! 오! 저희 집 이제 냉장고 두 대예요. <laughs> 아니, 냉장고를 주네. 여기다가 바로 옆에 설치해주고. 짜잔! <laughs> 아, 이런 장식할 수 있는 것도 사고 그러면 좋을 텐데. 코코들아, 잘 있었어? 어? 달걀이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얘들아, 달걀 하나 어디 갔어? 응? 누가 갖고 갔나? 숨겨뒀나? 됐다. 낚시하는 전통을 유지하려 하고 있네. 강꼬치 고기 두 마리 낚아오는 낚시강에게 이백 골드를 지불하겠네. 강꼬치 고기. 어. 안녕, 하비. 너무 무리하게 일하지마, 느티. 이건 의사의 지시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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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건강은 내게 중요한 걸. 뭐야? 표정, 표정이 왜 이래? 금방이라도 꿀 떨어질 것 같은 이 표정 뭐야? 어? 왜 내 건강이 너한테 중요한 건데? 아이고, 선물 다 줬구나. 다음에 줄게. 그러면은 피에르한테 선물 하나를 좀 줄까요? 아예 하트가 없는데? 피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요 피클은 오늘 피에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친절하구나. 마음에 들어. 종종 새로운 물품이 들어오니까 오다가다 꼭 들러봐. 음. 강꼬치고기를 잡으러 갑시다. 낚시에는 영 소질이 없어가지고 이게 자, 어? 어? <laughs> 아니, 자, 집중. 오! 뭐야? 물고기가 한 번에? 두 마리가 잡혔어요. 오, 이렇게도 잡히는구나. 깜짝이야. <laughs> 일 타 이 피? 겨울은 농어의 철인가 봐요. 농어가 잘 잡히네. 강꼬치고기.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강꼬치고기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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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잘 잡히는데? 미끼를 써서 그런가? 좋아, 좋아. <laughs> 아, 이것도 광고 치고, 아, 우리 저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아싸. 상자 하나 먹었고. 어이구, 불안불안한데요? 어? 아, 너무 욕심이었나? 상자 너무 욕심이었나? 아, 힘들었다. 이 구리광석을 먹기 위해서, 저 구리광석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힘들게 낚시를 했다고? 그래, 구리광석 요즘에 쉽게 구할 수도 없는데 뭐. 잘 됐지 뭐. 나무 하러 가겠다. 잠깐 나무 하고 야시장 구경 갑시다. 내 작은 오두막 안은 좀 추워지더라. 거대한 이불 밑에 파고들고 있으면 그래도 난 괜찮아. 내 조카 시엔이 지난 몇 달간 내 집에 머무르고 있어. 닭 돌보는 일을 돕고 있어서 난 별로 불만이 없지만. 음. 어? 야시장이다. 아, 방금 왔는데. 마을이 안전하긴 하지만 항상 아이들을 집까지 바래다줘요. 겨울에는 되도록 실내에 있으려고 해요. 추운 건 정말 질색이에요. 네, 히히. 안녕하세요. 어, 뭐야? 윌리한테 물고기 주려고 주점에 들어갔더니. 그럼 여러분, 우리 모두 아주 특별한 행사를 위해 다시 한번 모였습니다. 친애하는 친구의 진귀한 방문이죠. 바로 제 거대 오믈렛이라는 친구죠. 풍미 깊은 피망, 주시한 토마토, 진한 향의 버섯, 그리고 톡 쏘는 치즈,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덮는 풍부한 양의 계란. 다들 맛있게 드세요. 오, 아, 이거 오믈렛이구나. 대왕 오믈렛. 윌리, 어떤가? 아니, 윌리, 왜 여기 있어요? 작년보다 버섯이 쫀득하네. <laughs> 쫀득? 음, 좋은 의미로.
그렇네, 친구. 최고야, 거스. 무료라니까 더 맛있네. 계란이 어쩜 이렇게 진하고 노랗지? 많이, 만인의 계란인가요? 아닐세, 트리링 농장의 느티 덕분이지. <laughs> 아유, 참. 쑥스럽게. 음, 트리링 계란? <laughs> 이야, 해냈구먼, 느티. 강꼬치 고기 잡는 건 재밌어. 안 그런가? 항상 특이한 곳에 숨어있지. 여기 보상일세. 축하하네. 이백 골드. 야, 느티, 나 부탁 하나 들어줄 수 있어? 혹시 헤일리 보면 나 바쁘다고 얘기해줘. 고마워. 응? 왜, 그걸 왜 내가 <laughs> 전해줘야 하는 거니? 너가 직접 말하면 되지. 이봐, 건축 자재나 청사진이 필요하다면 내 가게가 딱이야. 게다가 이러면 지역 경제도 지원해주는 일이고. 내 옛날 만화를 버렸다고 엄마한테 소리 지를 뻔했는데 왠지 그냥 멈췄어. 음, 나이가 들면 지혜로워지는 법이지. 배탈나요! <laughs> 어, 목이 나갔어. 잠수함 투어는 적극 추천해. 깊은 바다에 사는 정말 놀라운 생명체들이 있어. 와우, 이거 엄청난 기술인데? 우와, 드립커피네. 네, 향이 너무 좋네요. 커피 하나 더 얻었고요. 으, 내가 이러고 있을 복장이 아닌데. 오, 고운 보라색 비단이야. 이런 건 조자마트에 없지. 염소젖? 염소젖. 이거, 아, 큰 염소젖이어야 되는구나. 통과. 음, 크랜베리 캔디, 수액, 청경채, 음, 마땅히 안 사도 될 것 같죠?
그거 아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물건 몇 가지는 여기서 산 거지. 이 작품은 천이백 골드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어우, 음, 오늘은 마땅히 살 게 없네. 아, 심해낚시. 아이, 오늘 심해낚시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천골드도 굉장히 저한테 소중하고 <laughs> 귀해가지고, 아, 마지막 날에 한번 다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나무를 좀 하러 갈게요. 토템 아까우니까 요거 써가지고. 아, 이쪽으로 이동되네? 호호. 시간 지나가지고 큰일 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자야겠구만. 느티 건강하게 챙겨 먹어야 열심히 일할 힘이 나는 걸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레시피를 하나 같이 보내네. 꼭 잘 익은 토마토를 쓰게나. 가지 파마산. 느티 자꾸 귀찮게 해서 미안한데 부탁이 하나 더 있어. 새로운 망치를 구해서 여러 가지 금속에 실험해보고 싶어. 철주개 하나 가져다 줄 수 있어? 고마워. 철주개. 철주개 하나 챙기고요.
가지 파마산. 오, 가지랑 토마토로 만들 수 있는 요리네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지랑 토마토가 있을 거예요. 토마토랑 가지. 어, 이렇게 생겼구나. 미트볼처럼 생겼는데? 어? 아이고, 이게 잘 맞춰야 되는데. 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잉어, 강꼬치고기. 생일 축하해요. <laughs> 내 생일 기억한 거야? 감동받았어. 고마워. 원소들의 언어를 이해하려면 수년간의 공부가 필요하지. 실제로 그 언어를 사용하려면 한평생 헌신적인 노력을 들여야 하네. 그럼 난 다시 가보겠네. 어, 뭐야? 여기 원래 들어가졌었나? 어허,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여기 뭐지? 환영의 제단. 오백 골드를 바치고 외모를 바꿀까요? 아, 여기 외모 바꿀 수 있구나. 어, 나중에 유용하겠네요. 나중에 외모 바꾸고 싶을 때 다시 찾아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저런 게 있었구나. 와. 또 구리광석이야? 펠리컨 마을에 좀 최근 들어선 전통인데 우리 모두 정들었어. 그렇지, 조지? 난 그냥 여기 무료 커피 마시려고 왔네. 야호!
음, 통나무 단면. 오늘은 그러면 마지막 날이니까 잠수함을 좀 타보도록 할게요. 언제 왔니, 쌤? 모든 일이 잘 안 풀린다면 잠수함 선장이 될까봐. 괜찮을 것 같네. 잠수함 선장? 자, 거금 청구들을 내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심해 물고기라서 잡는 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물고기 잡는 게. 오! 왔어, 왔어. 어, 물었어. 해삼. 어, 이번에도 해삼? 오, 해삼. 통안어. <laughs> 어? 독특하게 생겼네요, 물고기. 야, 예, 예. 가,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갑시다, 갑시다. 아, 이거 너무 늦었는데?
선장님 빨리요, 빨리요. 어, 빨리 가야 되는데요. 텔레포트 쓴다. <laughs> 집으로 보내줘. 음, 코르크찌 보물사냥꾼.